자, 오늘 대한모발이식학회 김주용 원장님, 피부과 전문의 이상우 원장님 함께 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 앞서서 함께 보신 영상에서 그야말로 탈모를 잘 이겨내시고 또 새로운 인생을 살고 계신 사례자분의 모습을 보니까 정말 이 머리카락이 얼마나 우리에게 <laughs> 소중한지를 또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었는데, 예전에는 그야말로 탈모가 그러니까 남성들에게만 해당되는 얘기라고 생각했던 시절도 있었는데 여성 탈모 환자가 굉장히 늘고 있잖아요.
네, 여성분들 중에서 한 해 십만 명이 넘는 분들이 탈모로 인해서 속앓이를 하고 계시는데요.
네.
실제 오십 대 이후에서는 탈모 환자의 비율이 남성보다 여성분들이 높습니다.
네.
실제 내원하는 여성 환자들을 상담해 보면 빠지거나 가늘어지는 머리카락을 보면 죽을 만큼 괴롭다는 표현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생명을 위협하는 중증 질환은 아니지만 사회적 죽음이라고 표현할 만큼 극심한 스트레스를 불러일으킵니다.
네.
탈모는 그냥 스트레스로 끝나는 게 아니라 우울증에 혹은 대인기피증까지 생겨 사회활동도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네, 네. 여성과 남성이 다르지 않나요?
예, 남성분들은 탈모가 시작됐다고 하면 앞 라인부터 연해지는 것을 생각하시는데요.
네.
여성분들은 오히려 라인이 밀리지 않고 전체적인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면서 숱이 줄어들면서 두피가 비쳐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음. 네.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이제 우리 몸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이제 노화가 진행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럼 여성분들이 노화가 진행되면서 여성 호르몬의 분비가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음.
그리고 갱년기 이후에는 여성 호르몬의 분비가 거의 멈추게 되는데 여성분들의 몸 안에는 소량의 남성 호르몬도 존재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럼 그 비율이 역할이 커지면서 남성 호르몬의 힘이 강해지는 거죠.
음. 음.
그러면 탈모는 남성 호르몬의 역할과 직결되다 보니까 여성의 갱년기 이후 탈모가 시작이 되면서 머리카락이 빠지진 않더라도 가늘어지면서 이제 두피가 비쳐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음. 아.
그래서 이 시기에 체계적인 운동이나 건강한 식단을 만들어서 영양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내가 지금 탈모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걸 느낄 수 있는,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근거, 기준이 있을까요?
일단 모발은 성장 주기를 알아야 되는데요.
네.
성장 주기는 삼 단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성장기, 퇴화기, 그 다음에 휴지기, 그 다음에 다시 성장기로 돌아가는데요.
네.
어, 모낭은 한 오 년에서 팔 년, 길게는 십 년 동안 모발을 생성을 하고 그 다음에 육 개월 정도 휴지기로 빠지게 됩니다.
네. 네.
모발의 구조를 보면 모발은 인체의 피부를 뚫고 나오는 모든 털이고 모낭은 모근을 보호하는 실제 머리카락이 자라는 피하 조직, 즉 모발의 뿌리 부분인데요.
음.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게 식물의 뿌리가 잘 자라기 위해서는 줄기와 잎이 잘 성장하잖아요. 그러면 모발의 뿌리인 모낭과 모근이 건강해야 결국 모발이 잘 자라게 되는 것입니다.
네.